일부터 공식 훈련을 시작을 하셨는데요. 추첨을 통해서 한 분한테 양의지 선수 사인볼을 드릴 거예요. 갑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스포츠서울 야구부 막내 기자 윤소윤입니다. 이제 현장에 가 있는 저희 선배들 얘기를 다 모아서 제가 생생하게 얘기를 좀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귀여운 얘기가 있었어요. 김광현 선수가 이제 십삼 일 훈련에는 일 루 커버하는 훈련이랑 그 다음에 또 플라이볼 훈련, 그 다음에 투수 앞 땅볼 처리 이런 훈련들을 진행을 했었는데, 플라이볼 처-, 훈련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이 이렇게 위로 떴을 때 my ball 하고 잡잖아요. 근데 미국은 좀 다른 말을 썼나 봐요. 김광현 선수가 좀 멈칫멈칫하고 있으니까 이제 옆에서 동료들이 어, I got it이라고 하면 된다 하고 알려줬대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되게 어색했는데 하다 보니까 적응이 됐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, 현장에서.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씩 좀 합을 맞추고 적응을 해 나가는 김광현 선수가 이날 합동 훈련을 할 때 조를 짜가지고 훈련을 했어요. 처음 온 선수고 하니까 코칭 스태프들이 멤버들을 계속 바꿔가면서 조를 짜주셨는데, 같은 조에 배정된 선수 중에 김광현 선수랑 오선발 자리를 두고 경쟁을 하고 있는 카를로스 마르티네스 선수랑 한 조가 돼서 훈련을 했는데, 취재진의 관심은 아무래도 라이벌이라고 볼 수 있는 마르티네스 선수에게 가 있었는데 김광현 선수는 그냥 활발한 친구인 것 같다 정도로 정리를 해주셨어요. 네, 김광현 선수에게는 뭐 그런 지금 선발 뭐 그런 생각도 중요하지만 선수들이랑 녹아드는 과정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셔서 이 훈련을 하면서 좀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다, 이렇게 긍정적으로 얘기를 좀 해주셨습니다. 세인트루이스가 지금 일, 일, 삼, 사 선발은 다 정해졌어요. 네, 마지막 오 선발 자리가 아직 물음표예요. 이제 그 자리를 두고 김광현 선수랑 마르티네스 선수가 캠프 기간 동안에 경쟁을 펼치게 됐는데, 마르티네스 선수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선발로 기둥 역할을 톡톡히 했던 선수예요. 세 시즌 동안 두 자릿수 이상의 승수를 계속 기록을 했을 정도로 성적이 굉장히 훌륭했고, 변수가 생겼죠. 마르티네스 선수가 이천십팔 년 시즌 후에 어깨 부상을 당해서 수술대에 올랐어요. 투수의 경우에는 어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민감한 수술이에요. 재기가 힘들기도 하고, 이제 그 수술을 치르고 나서 불펜으로 마무리 투수로 돌아왔죠, 마르티네스 선수가. 그 다음에 이제 김광현 선수랑 이렇게 선발 경쟁을 하게 된 상황이라 사실 가능성이 없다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. 김광현 선수가 제 컨디션을 찾아서 좋은 기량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경쟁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, 이제 현지에서는 이제 현진 코칭 스태프들이나 이제 고위 관계자들은 아직 김광현 선수가 라이브 피칭을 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답을 내려주진 않았는데, 그 존 모젤리악 사장님께서 김광현 선수 합류하고 훈련하고 난 다음에 그래도 긍정적인 의견을 해주셨어요. 앞으로 캠프 기간이 사십 일 정도 남았는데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 기대가 된다. 긍정적으로 예, 얘기를 좀 해주셨고, 부상 여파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마무리 투수로 던졌을 때는 매 공을 이제 전력 투구를 하게 되겠지만 또 선발로 나가게 될 경우에는 칠십, 팔십 이닝 길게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또 이게 길고 짧은 거는 돼봐야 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아직 남은 기간이 많으니까요. 김광현 선수가 이제 첫 훈련 마치고 취재진들 앞에서 서서 훈련 소감을 얘기를 해주셨는데 자기 한국말 까먹지 않게 취재에 자주 와, 와달라는 얘기도 했었고요. 한번 하고 나니까 자신감이 좀 붙으신 것 같아요. 자신도 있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정말 기대된다. 경기 맞춰서 몸을 잘 만들겠다는 각오를 하셨습니다. 플로리다에서는 또 우리의 토론토맨 류현진 선수가 십삼 일부터 공식 훈련을 시작을 하셨는데요. 선배님께서 그곳으로 이제 이동을 하셔서 생생한 얘기를 전달해 주실 거예요. 지금 데니 존슨 포수가 류현진 선수 공 한번 받고 되게 안락한 뭐 침대에 앉아있는 <laughs> 기분이었다 이런 소감을 해주셨는데 자세한 얘기는 현지에서 얘기가 들려오는 대로 저희가 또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성원 덕분에 스포츠서울 구독자가 십만 명에 약 삼백 명 지금 모자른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작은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 저희가 또 야구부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댓글을 주신 분들 통해서 추첨을 통해서 한 분한테 양의지 선수 사인볼을 드릴 거예요. 댓글로 할 건데요. 저희 팀장님이 뽑으실 거예요. 근데 좀 취향이 독특하시고 이상하셔서 어떤 <laughs> 댓글이 뽑힐지 모르니 도라이 기질이 있어요. 네. <laughs> 거기에 맞는 재치 있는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싸인볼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